못 본 사이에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여기서 더 빠져야 돼요? 아니면 유지해야 돼요?
더 빼야 돼요.
음.
수준이 많이 높아졌다 보니까 제가 막 좋은 밸런스 있는 체형이 아니다 보니까 좀 더 남들보다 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우와, 목소리 와, 와, 미쳤다. 오돌빼기? 와, 우와, 해장국. 이거 먹으러 가면 안 돼요? 이런 노포가 되게 좋거든요. 와, 반찬 미쳤다. 우와, 우와.
천백 원이고요.
네.
그냥 밥이랑 김이 끝이에요?
네, 맞아요. 이제 탄수화물이랑 이제 염분을 조금 먹을 거고, 밴딩이라는 게 있어요. 밴딩이 뭐냐면 이제 탄수화물을 안 먹고 단백질만 먹는 건데 근육의 선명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음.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밴딩을 좀 진행을 하고, 우리 몸 안에 있는 에너지가 고갈이 되면 지금 제가 로딩을 거는 건데, 로딩이라는 건 이제 탄수화물을 채워주는 거예요. 촬영이나 대회 때 펌핑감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거를 이제 탄수화물 사이클링이라고 하는데, 오늘 그 식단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디웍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바디웍 스트레치를 왔는데, 좀 컨디셔닝을 좀 받기로 오늘 한 날이어서 가기 전에 지금 식단을 하고 있어요.
음.
와, 우와, 진짜 맛있다. 와.
촬영이나 대회 전에 컨디셔닝을 받으면 어떤 게 좋을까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육이 많이 타이트하거나 근육의 선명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컨디셔닝을 받았을 경우에는 내가 못 봤던 근육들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하체가 좀 잘 안 갈라졌다, 복근이 좀 덜 잡혔다, 그런 것들이 조금 편안해지고 몸에 조금 염증 수치나 그런 것들이 좀 케어가 많이 되겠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업으로 하다 보니까 좀 컨디셔닝을 좀 받는 편인데, 받고 안 받고가 확실히 차이가 나요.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바디웍 스트레치. 오, 오, 육 대 교정.
음.
일상에서 지친 몸 투자하십시오.
음.
오, 여기 선생님들 이력이 있고요. 오늘 어떤 선생님한테 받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이제 바디웍 스트레치고요. 저는 이제 팀장 이재원입니다. 바디웍 스트레치는 남녀노소 누구나 이제 이용하실 수 있고, 누워 계시면 저희가 직접 패시브 스트레칭으로 케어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어르신도 가능하시고 아이들 성장기에도 불편하신 분들, 그분들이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운동선수들 관리에도 많이 신경을 쓰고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어쨌건 이제 케어를 할 건데 운동하시다 뭐 불편한 거나 그런 게 있으실까요?
네. 좀 오른쪽 어깨 프레스 할 때 조금 불편한 것 같고, 거의 통증이 어깨가 좀 많이 있는 편이고, 앞쪽인 것 같기도 하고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앞쪽에서 아파요?
이 견봉 쪽에.
아,
목이 좀 불편하고 발목 가동성은 좀 떨어지고.
떨어지고.
네.
그럼 일단은 오늘은 상체랑 어깨랑 목 그쪽을 좀 진행을 한번 네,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그냥 이렇게 들 때도 약간 그런 불편함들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예 없어요?
거의 프레스 계열 운동을 할 때는 조금 아플 때가 있어서.
어깨를 한번 본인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만큼 최대로 한번 돌려볼까요?
옆으로요?
네, 크게 이렇게 원, 이렇게 원그립식으로 돌려보세요. 아, 이때 잘 안 넘어가네요.
네.
위에서. 좀 반복 한번 해볼까요? 딱 이 부분에서 안 되죠.
어,
이때 약간 불편한 데 있어요. 이렇게 넘어갈 때 뒤쪽이?
어, 네.
뒤쪽이 아프세요?
네.
이쪽? 이런 데가?
그리고 가슴이 완전 잡혀 있어서
어, 어. 어우,
어제 운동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장난 아닌데, 왜?
네.
어. 저희는 이런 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풀어서 <laughs> 이제 회복을 시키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쪽은 조금 낫네요. 그러면 혹시 불편한 점 보세요.
아, 어, 네.
거기 아파요?
지금 왼쪽이 더 아파요.
어느 쪽이 더 아파요? 왼쪽이 더 아파요?
네.
여기 딱 보면은 오른쪽이 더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네, 네, 네.
어.
우와.
장난 아니네, 완전. 이게 세게 하는 게 아닌데, 지금.
네, 맞아요. 어.
어, 항상 내 몸이 아니다 생각하시고.
아, 우와.
팔, 내 팔이 아니다.
우와.
이등근도 좋은 건 아니지만 여기 안에 있는 상완근도 타이트하신 거죠.
아. 우와. 우와. 아, 제 몸을 너무 <laughs> 혹사시켰네.
손가락만 해줘도 되게 보통 움직임.
우와.
아픈 거예요? 시원한 거예요?
아프면서 시원해요.
음.
아, 그렇죠.
네.
정답인데.
우와.
전완도 사실 이게 혼자 풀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네.
이게 여기도 풀어주면 되게 악력도 괜찮아요.
오. 우와. 오늘 운동 잘 되겠는데?
어,
아! 여러분이 엄, 엄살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아파요.
뭐 말할 게 없어요. 다, 다 안 좋습니다. <laughs> 많이 쓰셨다, 막, 막 쓰셨다. 네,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만지는 족족 되게 아파하셔가지고, 중요한 건 이제 어깨뼈가 살짝 나와가지고 골두의 위치가 좀 맞지 않아서 강한 운동을 할 때 어깨에 통증이 좀 생기시는 것 같아요.
아, 우와, 진짜.
이런 건 또 안 느껴보셨죠?
네, 어.
그게 제일 이제 문제가 됐던 대흉근 좀 많이 풀어주시고,
대형들. 네. 아.
대기만 해도 아픈.
우와. 요새 가슴 운동하고 가지고
어우, 장난 아니죠.
음.
잇몸이 너무 아팠는데 지금 잇몸이 안 아파요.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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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디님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여성분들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 아.
네. 오해 없으시게.
네.
네. 본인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동작들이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텐션들을 이완을 시키려면 충분히 끝까지 늘려줘야 되는데 혼자서는 사실 쉽지가 않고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 그래야 효과도 훨씬 빠르고 더 정확하게 컨택을 해서 할 수 있죠. 포인트는 얼마나 잘 고정을 해서 늘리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혼자서는 이제 좀 그런 것들이 좀 어렵죠.
음. 어렵겠다. 일, 집, 거의 운동 이거밖에 안, 안 하다 보니까 선수는 항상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몸을 다이어트를 하든 운동을 하든 어떻게 보면 뚫리지 않는 구간이 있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 케어를 받으면 또 구간이 또 확실히 뚫리더라고요, 몸 자체가.
아까 엄청 힘들어하더니 지금 얼굴이 평온해 보이는데요?
어, 되게 릴렉스 됐어요. 바로 퇴근해도 될까요? <laughs> 와, 훨씬 좋아요.
확실히 다름을 느껴요?
너무 달라요. 이게 어떻게 보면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회원님들한테도 통증 케어 약간 비슷하게 조금 진행을 해드리는데 너무 달라요. 저희는 좀 촉진에 조금 포커싱이 좀 많이 더 있으면 진짜 여기는 정확하게 근육을 걸고 이제 풀어주시는 느낌이어서. 우와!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여기도 뭐 엄지만 잡아도 이렇게
우와! 아!
노혼자도 일어나게 하는 스트레치.
아! 아! 와, 너무 땀나. 와.
처음이 제일 힘들어요. 또 회원들은 다 이렇지 않습니다. <laughs> 처음에 조금 고통스럽긴 한데 그 다음에부터는 뭐 되게 주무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음, 음, 오.
손만 대면 주무시는 분도 있어요.
어, 근데 나른해져요, 몸이. 릴렉스 하는 곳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목을 하면 이제 완전 개세상으로 가죠.
아, 목이요? 어. 아, 근데 요번 시즌은 참 힘든 것 같아요. 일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식단도 해야 되고, 수업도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 작년에는 좀 운동에 포커싱을 너무 많이 줬는데 올해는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베이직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패시브 스트레칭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요즘에는 이제 체형 교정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칭과 교정 운동을 통해서 체형을 이제 교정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통증이 심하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통증을 이제 케어하는 프로그램이 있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하는 프로그램들, 청소년들은 키성장이나 이제 체형 교정에 좀 초점을 두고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거북목도 많고 굽은등이어서 오시는 분도 많은데, 오히려 이제 등이 많이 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굽었다고 생각해가지고 원래 이런 정상적인 자세보다 훨씬 더 일부러 막 과하게 피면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등이 아프시고, 자기는 굽었다고 왔지만 막상 와보시면 되게 등이 펴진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고 뭐가 문제인지 설명을 해드리면서 교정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죠.
오,
잘 돌아가요?
너무 잘 들어가요. 지금 몸이 나른해졌거든요.
이럴 때 이제 목을 또 이제 해서 이제 주무시게끔
와, 너무 좋은데?
이제 목은 막 이렇게 상체처럼 막 과하게 꺾고 막 비틀고 그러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진짜 저 세상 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부드럽게 진행을.
네, 네. 아, 음.
아, 이거 진짜 표정이 엄청 편안해 보인다.
아, 제가 마사지를 진짜 너무 몸이 안 좋을 때 받, 받으러 가거든요. 그때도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잠이 안 왔는데 지금 처음으로 잠이 와요. 아, 순간 잠들 뻔했어요. 와, 여기서 스트레치 받는 회원님들은 진짜 여행 온 느낌 <laughs> 들 것 같아요, 진짜로. 목을 받았을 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와, 이거는 혼자 할 수가 없는 거네.
어, 이거 배우고 싶다. 우와, 씨, 운동 잘 되겠다. 어, 너무 좋은데?
어, 근데 여기 보면 이두가 되게 많이 짧아 계시거든요.
네. 음, 네, 맞아요.
여기를 일단은 많이 푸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많이 늘려서 팔 뒤로 좀 늘려주는 스트레칭들이 좀 많이 제껴놓고 최대한 일단 제껴.
음.
네, 아, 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상하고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생하십시오. 네. 몸이 편안해져서 좋네요.
운동 잘 될 것 같아요?
아, 운동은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좀 약점 부위라고 생각하는 부위를 거기가 엄청나게 타이트하다는 걸 느끼, 느끼시더라고요. 그 부위를 정확하게 늘려주시고 정확하게 풀어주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음.
저희 어머니나 저희 가족분들한테도 선물을 해주고 싶은 약간 효도 선물인 것 같아서 스트레치 좋은 기운 받고 한번 완주 끝까지 잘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